안녕하십니까. 또박또박 천천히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 이 시간에는 당나라, 송나라 때의 한어 중국어의 기본성조 평성, 상성, 거성, 입성, 사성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왈평상, 왈거입, 차사성, 의조협, 왈평상, 왈거입, 차사성, 의조협. 왈, 가로왈, YDO는 U는 위 발음입니다. 이는 에 발음, 일성, 위에, 위에, 평, 평평할 평, 이성, 핑, 핑, 상, 위상, 사성, 상, 상, 왈, 가로, 왈, 일성, 위에, 위에, 취, 갈, 거, QDO는 유도 위 발음이죠. 사성, 취, 취, 입, 들, 입, 사성, 루, 루, 차, 이차, 삼성, 츠, 츠, 사, 넉사, 사성, 스, 스, 성, 소리성, 일성, 성, 성, 의, 마땅의, Y, I는 I 발음입니다. 이성, 이, 이, 조, 고를 조, 이성, 티아오, 티아오, 협, 화팔협, 이성, 이성, 시에, 시에, 曰平上，曰去入，此四声宜调协，曰平上，曰去入，此四声宜调协， 왈평상 왈거입, 차사성 의조협, 왈평상 왈거입, 차사성 의조협.
曰平上，曰平上， 위에 가로왈, 가로다는 뭐뭐 하다, 이야기하다는 뜻이죠. 뭐뭐라고 하다. 핑, 핑, 평평할 평자, 평, 소리성자를 붙입니다. 평성, 상, 상, 위상자, 상성. 사성은 평성, 상성, 거성, 입성이 있습니다. 핑, 평성, 상, 상성이라 하고 왈, 위에 취, 루, 위에 취, 루, 뭐뭐라고 하다, 가로왈, 취, 갈끝자, 거성, 루, 들립자, 입성이라고 하는 위에 핑, 상, 위에 취, 루, 왈, 평상, 평성, 상성, 왈이라 하고 왈거입, 거성, 입, 입성이라고 하는 평상거입, 평성, 상성, 거성, 입성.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하지만은 현대 중국어에서는 표현이 달라집니다. 일성은 양평이라고, 음평이라고 합니다. 그늘음자를 씁니다. 그늘음자를 써가지고 음평은 5에서 5로 가는 높이, 음평. 그리고 이성은 양평, 변양자를 써가지고 양자를 씁니다. 양평, 3에서 5로 올라가는 높이죠. 삼성은 상성이라고 합니다. 삼성, 2, 1, 4 높이죠. 거성, 거성은 사성입니다. 거성은 사성, 5에서 1로 떨어지는 소리죠. 평성, 그러니까 평성이 1성, 2성이 있습니다. 음평 1성, 양평 2성, 상성은 3성, 거성 4성. 예. 此四声，此四声，此 이차자, 이, 四声，四声, 넉사자 소리서자, 네 가지 성조는 사성은 차, 사성, 차, 이, 사성, 사성, 네 가지 소리는 宜调协，宜调协， 이 마땅의, 마땅히, 调 调 고를 조, 조화롭고, 协 协 화팔협자 잘 어울려야 한다. 此四声宜调协 차 사성 이 사성 네 가지 성조는 의조협, 의 마땅히, 조 조화롭고, 협 잘 어울려야 한다. 자, 일성은 현대중국에서 양음평이라고 했습니다. 그늘음자. 이성은 양평, 삼성은 상성, 사성은 거성. 曰平上，曰去入，此四声宜调协，曰平上，曰去入，此四声宜调协。 왈평상 왈거입 차 사성 의조협 왈평상 왈거입 차 사성 의조협 왈 뭐뭐라고 하다 평 평성 상 상성 평성 상성이라고 하고 왈 뭐뭐라 하다 거입 거성 입 입성이라고 하는 차사성 차이 사성 사성 네 가지 성조는 의조협 의 마땅히 조 조화롭고 협 잘 어울려야 한다. 왈평상 왈거입 왈 뭐뭐라고 하다 평 평성 상 상성이라고 하고 왈거입 뭐뭐라고 하다 거 거성 입 입성 거성 입성이라고 하는 차사성 2, 4성, 사성 네 가지 성조는 의, 마땅히 조협, 조화롭고 잘 어울려야 한다. 중국어의 기본 평성, 상성, 거성, 입성, 사성입니다. 자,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하여 함께할 수 있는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건강하시고요.